네, 네이처셀은 다음 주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뭐 조금 있으면 어, 십일월 어, 이십일이죠. 네, 이십일 이제 워싱턴에서 라정찬 회장이 앞으로 이 네이처셀이 미국에서 어떤 사업을 어떻게 진행할지 관련된 내용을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또 그 일정에 맞게 지금 현재 이 차트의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우리가 이 차트 어떤 부분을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지, 그리고 십일월 이십일 어떤 발표가 나올 수 있는지 그런 내용들 좀 핵심적인 내용들만 살펴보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요, 일단 요 추세, 요 하락 추세, 네, 요 하락 추세를요 요렇게 고점끼리 열, 연결을 지어 보면요. 자, 요 구간, 요 구간 보이시죠? 네, 요 구간에서 사실 네, 이렇게 좀 맞고 떨어져야 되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죠. 그죠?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뭐 당장 다음 주 뭐 월요일 날 조금 좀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하락 추세에서 다시금 지지를 받고 이렇게 강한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네, 조정이 안 나온다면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이렇게 양봉을 뽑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시장 상황 어떤가요? 자, 시장 상황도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에이비엘 바이오가 이 바이오 섹터에 아주 엄청난 훈풍을 지금 불어넣고 있는 거죠. 그죠? 네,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으로 인해서 지금 굉장히 강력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조금 지금 보시는 요 순위가 음, 이 지난 금요일 이 거래대금 순위거든요. 자, 삼 등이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였고요. 그리고 육 등이 셀트리온, 그리고 팔 등이 알테오젠, 십 등이 유한양행, 그리고 십오 위가 리가켐바이오. 전부 바이오 종목에 지금 현재 강한 그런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더더욱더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요, 바로 이 국민연금입니다. 네, 이 국민연금이 지금 현재 국내 주식 비중 확대에 나설 것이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자, 그 규모가 무려 삼십조 안팎에 이를 것으로 지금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규모죠. 네, 엄청난 규모의 자금이 이제 또 국내 증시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국내 증시를 주도하고 있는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 아주 강하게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지금 현재 미국 시장 진출에 대한 로드맵을 곧 발표하게 되는 이 네이처셀에도 강한 흐름이 유지가 될 가능성, 수급이 몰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죠? 자, 그리고 또 이 삼십 조가 어디로 들어가느냐? 네, 단연코 이 인공지능 섹터에 가장 크게 그리고 가장 강하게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네이처셀과 함께 요 인공지능 섹터에 있는 요 종목들을 지금부터 무조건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요. 자, 지금 뭐 반도체라든지 휴머노이드 한 번의 상승 파동이 나왔죠. 자, 그런데 또다시 또 한 번의 파동이 나올 섹터가 있습니다. 그 섹터는 바로 이 에너지, 전력과 연관된 섹터예요. 지금 인공지능이 계속해서 성장을 하려면요, 네, 전력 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지금 현재 전력을 확보하려고 혈안이 돼 있죠.
자, 그런데 원자력이나 이 재생에너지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전력 확보를 하는데, 그래서 가장 빠르게 전력을 확보할 수 있는 이 가스, 네, 가스 쪽이 지금 현재 엄청나게 각광을 받고 있고요. 최근에 또 테슬라는 두산 에너빌리티와 이 가스발전소 가스터빈 계약을 맺기도 했죠. 자, 그렇다면 이 가스를 또 운송할 수 있는 수송수단이 필요합니다. 바로 네, 이 조선, 조선 슈퍼사이클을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요게 우리가 앞으로 투자를 하면서 한번 만날까 말까 한 그런 엄청난 사이클이에요. 이게 뭐 단순히 저만의 분석이 아닙니다. 골드만삭스에서는 지금 올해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메가사이클에 진입한다는 그런 보고서를 발표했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번 사이클을 더더욱 더 놓치지 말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중국으로 몰리던 물량, 네, 미중 무역전쟁으로 전부 지금 우리나라 쪽으로 지금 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요 말씀을 왜 이렇게 좀 드리냐면, 제가 지난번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해드렸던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이라는 종목을 제가 이 구간에서 좀 집중적으로 추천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아주 강한 이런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요 구간이었죠, 그죠? 자, 그런데 제가 최근에 제이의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다시 또 이렇게 발굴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요 종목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네이처셀을 보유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투자자분들은 요 종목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올 하반기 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나는 좀 단기 급등 수익을 조금 좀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특히나 요거 꼭 확인해 보세요. 저 개인적으로 정말 좀 기대를 하고, 그리고 또 그만큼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발굴해낸 종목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네이처셀 다시 돌아와서 일단 보시면은 네, 십일월 이십일 라정찬 회장은 좀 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발표할 것 같은데요. 특히나 이 한국에서의 삼상, 네, 오 년 장기 추적 데이터를 발표하겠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이게 이제 미국 시장에 진출하기 이전에 전문 용어로 밑밥을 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에프디에이와의 네, 이 end of 임상 결과 이오피죠. 네. 자, 이 이오피 투 미팅은요, 네, 임상 삼 상 결과를, 아, 임상 삼 상을 디자인하는 네, 그런 미팅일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사실상 에프디에이가 임상 삼 상 디자인에 대한 어떤 그런 승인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자, 앞으로 미국 시장에서의 구체적인 상업화 로드맵을 발표할 것이다. 그렇다면 이 기대감이 어디로 갈까요? 네, 당연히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는 그런 기대감으로 작용을 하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우리 요 네이처셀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는 거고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절대 요 네이처셀을 지금 구간에서 매도하지 마셔라. 일단은 십일월 이십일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분석을 하면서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함께 하자라고 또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네이처셀 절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그런 네, 핵심적인 포인트는요. 제가 전부 다 영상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종목 있죠. 네, 그 종목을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올 하반기 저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하는 종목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다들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대박날 종목 급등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어떻게 이 종목을 찾았는지 그 비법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돈을 많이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있죠. 뭐 주식농부라든지 주식유목민, 그리고 시간여행 같은 그런 활동명을 가진 주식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여행 티비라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이 김민규 씨, 네, 김민규 씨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 자, 스물여덟 살에 주식으로만 무려 육백이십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자, 이분이 쓴 책이 있죠. 네, 지금 현재 주식이 좀 많이 어렵거나 아직 주식으로 수익을 좀 많이 못 버셨다면 저는 이 책을 한번 좀 읽어보시라고 꼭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분이 쓴 책을 통해서 음, 계좌 역전 그리고 저만의 핵심 기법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분의 기법의 첫 번째 핵심은요, 네, 소형주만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도 소형주입니다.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주식들, 이런 대형주들은 안정적이긴 합니다만, 네, 수익률이 그렇게 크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형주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겁니다. 자, 주식을 시험 점수라고 비교를 해보면요, 구십 점짜리가 구십구 점이 되는 건 정말 좀 어렵겠죠. 그죠? 그런데 삼십 점짜리가 오십 점이 되는 건 훨씬 더 쉽습니다. 당연하잖아요. 그죠? 이 기법은 바로 삼십 점짜리 주식을 찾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구십 점이라면 제가 오늘 드릴 종목은 이제 막 뭐 십 점, 이십 점, 삼십 점 이렇게 된 종목입니다. 저는 이게 팔십 점까지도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죠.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무조건 소형주에서 가장 큰 돈을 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소형주 중에서도 조건이 좀 있죠. 낮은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익이 나고 있는 종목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급등을 했던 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과거에 어떤 내용으로 인해서 부각을 받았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더 급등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런 테마와도 연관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은요. 먼저 재무부터 보면요. 지금 현재 막 흑자 전환에 성공한 종목입니다. 드디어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요. 빵점짜리가 이제 막 십 점, 이십 점을 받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크게 오를 수가 있는 거죠. 자, 차트를 보면요. 어, 보통 놈이 아니에요, 요 놈이. 자, 삼천 원대였던 주가가 네, 이만 원대까지 아주 강한 그런 급등 흐름을 만들어낸 그런 경험이 있는 종목입니다. 강력했던 끼가 있었던 놈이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 보세요. 네, 계속해서 차트는 하락세를 보이다가 이제 막, 이제 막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고개를 살짝 들기 시작했죠. 그죠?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닥 구간에서 세력의 매집 흔적이 확인이 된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 세 번째, 세 번째 조건인, 네, 시장에서 빵 터트릴 그런 강력한 스토리가 있느냐? 네, 역시나 스토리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지금 가장 뜨거운 테마, 바로 조선 테마의 종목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더 강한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제가 이 종목 삼십 점에서 팔십 점까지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몇 배나 오를 수 있을까요? 과거 삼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갔던 힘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세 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티비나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하시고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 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칠월에 추천드렸던 이 에이치제이중공업보다 더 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이 인공지능 산업에서 절대 남보다 뒤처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더더욱더 관심 깊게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내가 얼마나 관심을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 계좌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부분을 네, 꼭 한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네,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좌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이천억 이하, 네, 시가총액 이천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어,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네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네, 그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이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구월 오일이죠. 네, 구월 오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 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씨피 시스템입니다. 이 씨피 시스템은 보시면요, 구월 오일은 요날, 네, 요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구월 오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천팔백오십오 원이니까요. 뭐 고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네, 팔십 퍼센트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알에프 머티리얼즈죠. 알에프 머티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네, 팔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포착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이 요날이거든요. 네, 요날 이렇게 보이시죠? 네, 팔월 이십구일 칠천칠십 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케이에스피를 보시면요, 팔월 십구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팔월 십구일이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에, 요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의 저가를 요렇게 보시면은 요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네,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팔월 이십칠일이죠. 팔월 이십칠일은 칠일은 네, 디케이락을 잡아냈는데요. 팔월 이십칠일이 바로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 다 같이 동반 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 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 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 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어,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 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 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네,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어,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네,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